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투입 뭔가 업데이트가 엄청 됐네. 뭔가 이거 도네를 못하게 하거나 뭔가 밴한다는 뜻인 것 같은데. 혹시 실험체가 되어볼 사람? 원래 빨간 거랑 이 나가는 버튼이 없었거든? 옆에 있는 회색은 뭐야? 이건 눌러볼까? 눌렀어요. 어떻게 됐나요? 어, 뭐야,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 스킵이구나. 그러면 이건 뭘까? 이 친구로 하자. Oh my god! 후원을 차단하는 거네. 유저 차단이라고 나온다. 이렇게 한 명 한 명 차단을 할 수가 있구나. 이런 게 생겼네. 근데 파티 말고 무슨 빙빙도네 생기고 뽑기 생기고 이건 다 뭐라니? 빙빙도네는 뭐야? 이게 룰렛이란 얘긴가? 설명이 없어. 불친절해. 아, 이거 빙빙도네는 룰렛이 화면에 나와가면서 돌리는 거고, 원래는 카지노 기계 마냥 돌아갔잖아. 이건 진짜 룰렛으로 나오네. 그러면 뽑기 후원은 뭐라니? 아, 이거 옛날 갬성, 우리 문방구에서 그 뭐야 스테이플러로 된 뽑기 뽑는 그 갬성이네. 이거는 당첨이 있고 아닌 게 있네요. 기존에서는 만약에 뽑기를 만들어 왔다면 이건 디지털로 만들어준 거네. 이걸로 나중에 한번 내가 컨텐츠 하나 짜와 볼게. 뽑기 칸수도 정할 수 있고 괜찮네요. 나 여기에다가 그거 넣어줄까? 인생 네컷.
이런 것도 있던데 돈에 멜로디 집어넣는 거.
우와, 뭐야? 아, 진짜?
어제한데 익숙한 목소리도 있어.
안 익숙한데 누구세요?
이 목소리는 익숙할 텐데.
목소리 왜 저렇게 됐음?
아니 1등은 꼬수가 만든 과자 먹게 하자. 1등도 피해갈 수 없는 지옥을 보여주는 거지.
오. 아, 손편지도 받고 싶어? 아따, 막 욕심이 많다. <laughs> 인생 네컷도 찍으러 가야 되고. 욕심 많네. 아니, 룰렛이 아니야. 보여줄게. 이런 식으로 나와. 이런 식으로 옛날 문방구에서 파는 뽑기 마냥 이렇게 나와. 이게 근데 후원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보이는지를 잘 모르겠어. 어떻게 고르는 거지? 내가 지금 켜놨는데 보여? 랜덤 뽑기도 되고 그래? 어때? 지금 켜놓긴 했는데 모르겠네. 판 클릭하는 거야. 이게 뽑기판이 10 곱하기 10까지밖에 안 되거든? 그럼 100가지인 거야. 한 칸당 후원 캐시를 1,000원으로 쳐 산정을 했을 때 내가 볼 때 니네 100개는 맘먹으면 한 사람 혼자서 다 까거든? <laughs> 이걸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이거를 골고루 해야지 좀 재미있을 것 같은데 후원에 제한은 없는 것 같아. 그러면은 상품을 하나씩 걸어서 하자.
골고루? 아마 한 판떼기 사라지는 속도가 빠를걸.
그니까. 그래, 이거를 판때기를 여러 번 하자. 제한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기회가 있게끔 판때기를 여러 번 하든가 하자. 차라리 한 번에 5만 원은 양아치니? 가능해 이래버리네. <laughs> 아니, 인생 네 컷에 5만 원씩 태운다고 한 번에. 그것도 꽝도 개 많은데? 에바지. 개당 가격을 생각을 해볼게. 1,000원은 이제 한 명이 와다다다 쏠 수 있으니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10kg 덤벨 이지랄.
그러게 이뽀가 해주는 가장 메리트 있는 건 역시 수제 빼빼로?
빼빼로? 입술 도장 사인? 그런 거 해본 적 없는데. 난 지금 사인도 내가 지금 이럴 깜냥인가 싶은데. 맞냐 그거? 좀 그런데? <laughs> 내 입술이 못생겼으면 어떡하지? 입술만 찍으려 그랬는데 화장도 다 찍히면 어떡하지? 내가 그런 걸 해도 될까? 어? 아, 집에 있는 소장품 좀 생각을 해볼게. 내가 옷 중에서 안 입는 것들 있거든? 근데 이제 겨울 오니까 겨울 옷이랑 가을 옷을 줄 수는 없으니까 여름 옷을 줘야 되는데 내가 입는 여름 옷들이 이제 좀 살짝 딱 달라붙는 스판기 있는 윗돌이나 아니면 나시티나 그런 건데 어떡하냐? 줘도 되냐? 아니면 레깅스 이런 거? 레깅스는 입을 수 있지 않냐? 김계란님도 입잖아. 그니까 너네 여자친구 만약에 생기면은 뭐라고 할래? <laughs> 어? 잠깐만. 100개 중에 하나는 인생 네컷 당첨인데 꽝 중에서 단 하나만 이제 란제리 보내주기 어덤? 이런 거 하면 재밌겠다. 하하! <laughs> 재밌겠다. <laughs> 란제리 새로 사서 보내주기. 아, 재밌겠다. <laughs> 뭐 인증은 뭐 자유지 뭐. 나는 이제 보냈다는 것에 만족을 할게. 그러면 채찍 수갑 재갈 3종 세트 어때?
뭐였지? 뭐지? 뭐지? 뭐지?
오랜만에 재밌네. 오랜만에 재밌는 컨텐츠 생각났다. 딱대라 니네 딱대. <laughs> 아니 알았어. 딱 골라봐. 란제리, 재갈, 채찍, 수갑 3종 세트, 그리고 이제 어딘가의 교복. 어때? 셋 중에 골라라. 야, 스타킹만 덜렁 보내도 재밌겠다. 근데 새 거 아니고 사용감 있는. 아들 이게 뭐니? 엄마는 일단 들어보고 생각할게.
진짜 정신 나갔습니까 휴먼?
얘기 설명해봐. <laughs> 꽝 하나에다가만 넣어도 돼? 찢어진 스타킹?
혹시 우리가 좆될 수만 있다면 악마한테 영혼이라도 팔려 그러니?
아니면 너 하나만 넣자. 어때? 하나만. 내가 선수 찢어서 보내줄게. 어때? 더럽진 않을 거야. 근데 이거 컨텐츠 괜찮은데? 이번에 투입이 좀 괜찮은 걸 냈는데? <laughs> 어? 잠깐만. 꽝에다가 내 김치 넣어도 돼? 김치 좀 맛있게 익었을 거야. 어떤데?
정상적인 사람이야. 왜 그래 모두 야가니가
아, 근데 궁금하다며. 궁금하다며. 이건 좀 괜찮다. 그지?
미안한데 내가 김치를 안 먹어.
한국인이 어떻게 김치를 안 먹어? 거짓말하지 마. <laughs> 재밌겠다.
그거 받은 사람이 그 스타킹 가지고 와서 모두 보는 앞에서 사인해주세요. 큰소리 내서 자폭탈락 키키키읒.
<laughs> 지스타 모른 척 하겠습니다.
사회적으로 죽을 건지 아니면 진짜로 죽을 건지 고르라는 거네.
나쁘지 않지 않아? 어쨌든 밖에 나가서 내가 인생 네컷도 찍어 와야겠지? 언제 할까? 언제 할까? 지스타 전에 해야 되니까 좀 빨리 해주는 게 좋겠다. 다음 주 금토일 중에 골라봐. 토요일? 그러면 11월 4일로 가보자. 11월 4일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재밌겠다. <laughs> 먼저 하고 그 수에 맞춰서 사진 찍으면 안 되냐고? 그러네. 현재네. 사진을 미리 찍어올 생각을 하지 말고 저기 하면 되는구나. 아하. 아니야. 근데 난 이거 지금 이 노가리 깐 것도 유튜브에다가 올리고서 유튜브 친구들도 오라고 하고 싶어. 참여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재밌겠다. <laughs> 이게 이거 살짝 그런 느낌이거든. 살짝 꼬랑내 나는 양말 혹은 이제 뭐 살짝 그 꼬순내 나는 강아지 발바닥 냄새 맡는 것 같이 어? 아 이게 족 같은 거 걸릴 것 같으면서도 이거 궁금하니까 또 하고 싶을 거거든. 유튜브 친구들도 끼워줘야지. 왜 너희만 즐기려고 해. 이 욕심쟁이 녀석들이고. <laughs> 아 그리고 말이야, 11월 달로 넘어가면 더 좋은 게 뭐냐면 11월 달부터 동시 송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재밌겠다! <laughs> 이제 조항이 바뀌어가지고 파트너여도 이제 동시 송출 된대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